오늘도 업무에 열중인 오필수. 포스트잇에 작성한 오늘 일정을 확인하는데 빡빡한 스케줄에 난감해합니다.
아, 바쁘겠네.
그리고 얼마 후 정신없이 작업 중인 오필수에게 걸려오는 전화.
예, 김 부장님.
필수 씨 회의 시간 한참 지났는데 왜 안 와?
아, 맞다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깜빡했습니다. 예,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
다른 작업을 하느라 회의 일정을 까먹은 오필수는 뒤늦게 회의장으로 향하네요.
죄송합니다. 씨.
아웃룩 이천십의 할 일 모음 창을 알았다면? 스텝 일. 할 일 모음 보기를 설정한다. 스텝 이. 할 일 모음 옵션을 설정한다. 예정된 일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일정 알림을 받을 수 있어 할 일을 까먹을 걱정이 없습니다.
어, 필수 씨.
어, 김 부장님 안녕하세요.
아, 벌써 왔어요?
예.
아, 그 시간 안에 필수 씨.
아, 아닙니다.
아웃룩 이천십 덕분에 언제나 일정에 앞서가는
회의 중.
예, 회의 준비 다 됐습니다.
오필수.